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?
그냥 좀 다듬으려고요.
준비할 동안 마실 거 드릴까요?
네, 좋아요.
주스, 우유 중에 뭐 드실래요?
주스가 좋겠네요.
그럼 우유 갖다 드릴게요.
2, 4, 0, 2, 2, 2, 5, 2, 4, 2, 4, 0, 2, 2.
어? 윌크도 없잖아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윌크야, 어디 갔니? 여기도 없네. 윌크야! 자, 이제 손님한테 돌아가자.
2, 4, 0, 2, 2.
이거 먼저 천천히 드세요.
아이!
야, 이거 우유잖아. 어떻게 된 거야?
흐짜. 바닥에 잼이 다 묻었네.
2, 4, 0, 2, 2, 2, 4, 5, 2, 4.